자, 이거를 최소값이라 그랬는데 뭐 이거 로그 A하고 X를 모르니까 우리는 뭐 그래프도 이걸 이 그래프를 그리는 건 우리는 잘 모르겠, 모르겠는데, 응? 어, 그냥 최소값인데요. 근데 요거를 요렇게 보면 같은 게 나온다? 왜냐하면 요거 몫은 차잖아, 로그에. 그럼 로그 A의 X라는 게 곱해지잖아, 이 차로. 그러니까 봐라. 로그 A의 X 마이너스 로그 A의 십 이렇게 돼 있죠. 그쵸? 여기도 로그 A의 X 어, 마이너스 로그 A의 오 이것의 최소값이 이렇다는 거야. 그럼 이거 전개하면 로그 A의 X의 제곱, 그쵸? 그 다음에 요렇게 곱하고 요렇게 곱하면 마이너스 요 묶어낼게. 로그 A의 X를 묶어내. 그러면 로그 A의 오와 로그 A의 십을, 그죠? 얘랑 얘랑 마이너스고 얘랑 얘랑이니까 묶어냈으니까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 다음에 마지막에 저기 플러스 로그 A의 십 곱하기 로그 A의 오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이렇게 생긴 것의 최소값이 이거래잖아. 그러니까 그냥 이거 반, 어? 완전 제곱으로 고쳐 그냥. 로그 A의 X 반에 이분의 로그 A의 오 로그 A의 십 이것의 완전 제곱. 그리고 이거 제곱을 뺄 거야. 그러니까 마 여기다가 뺀다. 요거 요거 제곱을 뺄 거야. 사분의 로그 A의 오제곱 플러스, 아, 오제곱이래. 로그 A의 오 로그 A의 십 그리고 뒤에 여기 로그 A의 십 로그 A의 오라고. 그래서 여기서 <laughs> 이제 봐. 이것의 최소값이 이렇게 되도록 하는 A를 구하라는 거야. 이게 최소값이 이렇게 여기가 마이너스 삼십육이 돼야 돼. 그죠? 그러니까 이게 봐라. X가 이거일 때 어, 이분의 어, 로그 A의 오 더하기 로그 A의 십이, 그죠? 이렇게 나오고 얘가 얘가 로그 A의 X가 일일 때 얘가 최대가 되는 거야. 아니, 최소가 되는구나. 얘가 플러스니까. 그죠? 자, 그러면 여기서 어, 여기서 뭐 좀 가능하지 않냐? 이거 자체가 봐라. 이분의 로그 A의 오십이야. 로그의 합은 진수의 곱이잖아. 그치? 그 다음에 여 밑에 있는 얘를 있잖아. 일, 이 곱해. 이렇게. 그리고 로그랑 비교할 거니까 여 이 상태로 두지 말고 여기 올려줘. 그러면 로그 A, 로그 A 비교가 돼서 x제곱이 오십이 되는 거야. 응? 그러니까 x는 루트 오십이 돼. 그리고 x는 지금 진수잖아. 그죠? 진수는 양수라 해야 되니까 이렇게 되는 거지. 여기까지 나왔다. 그러니까 이것을 이 값이 마이너스 삼십육분의 일이다고 하는데 로그 A, 로그 십을 이게 계산을 할 수가 없네요. 너무 좀 복잡하고. 그래서 이렇게 할래. 여기 있는 x가 루트 오십을 가질 때 그때 그 계산 결과가 이렇게 나온다 이거지. 응? 그러니까 여기다가 루트 오십을 넣을 거야. 이거 x자리에 루트 오십. 그러면 이거 봐라. 로그 A의 십분의 루트 오십 곱하기 로그 A의 오분의 루트 오십. 그거는 마이너스 삼십육분의 일이다. 이렇게 하려고. 어때? 좀 더 괜찮아 보이지 않냐? 그러면 이거 약분해봐. 이거 로그 A의 오 루트 이였잖아. 이거는. 그러니까 이분의 루트 이. 이거는 로그 A의 루트 이. 어? 그러면 지금 얘는 있잖아. 이거 루트 이분의 일이고 이거는 로그 A의 루트 이의 마이너스 일이야. 그죠? 이게 루트 이분의 일이니까. 그럼 앞으로 나가면 이렇게 되지. 그러면 로그 A의 루트 이는 마이너스 삼십육분의 일. 마이너스 마이너스 없어지지. 이게 지금 똑같은 거잖아. 그러니까 어디다 써야 되냐 이제. 로그 A의 루트 이를 제곱한 것이 삼십육분의 일이야. 따라서 로그 A의 루트 이는 뭐냐 이거 육분의 일.
그죠? 또 하나는 로그 a의 루트 이는 마이너스 육분의 일. 그러면 이거 a는 루트 이는 그러지. 루트 이는 얘가 일, 이 가면 a의 육분의 일. 양변에 육을 곱하면 a가 나오죠? 루트 이의 육 제곱하면 팔이 나오죠. A는 팔. 그 다음에 이것도 해봐. 여기도 어, 루트 이는 a의 마이너스 육분의 일이죠. 육 제곱하면 팔이야. 그죠? 근데 요 마이너스 있으니까 뒤집으면 팔분의 일 이렇게 나오는 거지. 칸이 좁아서 이쪽으로 쓰면 잘 안 보이나 봐. 어쨌든 이렇게 됐어요.